안녕하세요, 통신사예요.
안녕하세요, 알뜰폰이에요. 이번에 갤럭시Z플립4 언팩 행사 봤어요?
아, 출시했어요? 몰랐네.
아니, 봤어야죠. 이번에 힌지도 얇아지고 커버 스크린도 넓어지고 배터리도 4시간이나 연장되고 그리고 충전 속도도 빨라졌다니까요. 완전 훨씬 좋아졌어요.
아, 좋아졌어요? 몰랐네.
그리고 이번에 무광 표면에 유광 프레임으로 바뀌면서 훨씬 더 예뻐졌어요.
아, 예뻐졌어요?
응.
몰랐네.
왜 이렇게 관심이 없어요?
아, 관심이 없어요? 몰랐네. 아이, 장난, 장난. 봐서 뭐해요? 어차피 못 바꾸는데.
아니, 왜 못 바꿔요?
위약금 내기 아깝잖아요.
아니, 위약금은 왜 내요?
Z폴드 3 산지 2년도 아직 안 됐다고요.
저도 산지 2년도 안 됐어요.
근데 어떻게 바꿔? 2년 약정 지켜야지.
제가 말했잖아요. 알뜰폰은 약정이 없다니까요?
아, 그럼 바로 바꿀 수 있겠네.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했잖아요. 자급제를 사서 kt M모바일 요금제 쓰라고요. 이제는 모바일도 템빨이 필요하다고요. KT M빨!
육아는 템빨, 게임은 템빨 이런 얘기는 들어봤어도 KT M빨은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제부터 아시면 되죠. 아, 나는 뭘로 바꾸지? 그레이파이트, 핑크 골드, 보라 퍼플, 블루. 헉, 뭘로 바꾸지?
진짜 바꾸게요?
그냥 뭘로 쓰던 자급제 사서 유심만 바꾸면 되니까 뭘로 바꿀까?
돈이 썩어나요. 1년마다 폰을 바꾸게.
저 그래서 이거 중고거래 올려놨는데요? 어? 연락왔다. 아싸, 출거래. 그러면은 폴드 3 1년 더 쓰시고 저는 얼리 어답터답게 Z 플립 4로 바꿔볼게요. 그럼 이만.
그래, 난 폴드니까 플립4 부럽지 않아.
저기요, 이번에 Z 폴드 4 힌지도 개선되고 가벼워지고 그리고 멀티태스킹도 향상이 돼서 출시가 됐대요. 그냥 뭐 알아두시라고요.
너무 묶여 있어가지고, 에이.